활주로부터 간다.
오케이, 오케이.
뒤로 돌아. 바로 들고 뒤로 돌아. 좀 오른쪽으로 돌아. 좀 더 돌아. 고개 좀만 들어. 그렇지, 그렇지. A, 아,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오른쪽으로, 그렇지, 걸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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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걸어가. 오른쪽으로 걸어가, 오른쪽으로. 잠깐만. 심플님 쪽으로 가잖아. 너 빠로질하고 있어봐. 심플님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몸 오른쪽으로 틀어. 아, 너무 틀었다. 좀 왼쪽으로. 오케이, 고고, 고. 멈춰, 멈춰봐. 활주로 오른쪽으로, 에, 동그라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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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왼쪽. 멈춰. 앞으로. 멈춰. 왼쪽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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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래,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앞에 블럭 있고, 좀 오른쪽으로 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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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간다. 루시아 너한테 간다. 심플님 뒤로 돌아. 오케이. 아, 한 바퀴 돌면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름 보였다, 이름 보였는데?
잠시만, 잠시만, 루시아, 루시아, 왼쪽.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앞으로 쭉 가, 앞으로 쭉 가면 때려. 앞으로 쭉 가면 때려. 아씨! 있어봐, 심플님 앞으로 가요. 점프, 점프, 점프. 오른쪽으로, 그 계단 있어. 뒤로, 뒤로 돌아. 아니, 씨, 가만히. 있어, 말 들어! 씨, 말 들어, 진정해. 오른쪽으로. 아니, 오른쪽, 몸 오른쪽으로 틀어. 너무 틀었다, 좀 왼쪽. 그렇지, 앞으로 가. 점프, 점프, 점프. 한번, 저, 잠깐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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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춰. 앞에 있다, 앞에 보여. 이름표 보이면 때려. 몸 오른쪽으로 틀어, 마우스 오른쪽으로 틀어. 뒤에 있어, 뒤에 있다, 막 돌아. 뒤에, 뒤에, 뒤에. 와, 뒤에, 저기야, 뒤에 있다고요. 뒤에. 오른쪽으로, 몸 오른쪽으로 틀어. 그렇지, 앞에 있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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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루시피 이십오야.
예.
루시피 이십오야. 이길만해, 이길 수 있어. 앞으로 가. 뭐야, 잠시만. 올라가는, 아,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왼쪽으로 틀어. 좀 오른쪽으로. 마우스가 왜 이렇게 빠르냐, 앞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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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루시 위에 있거든요? 그니까, 뛰어서 내릴 거야. 제 피 이십오기 때문에 도망갔다. 호수 쪽으로 갔거든요? 왼쪽으로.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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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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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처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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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쭉쭉쭉쭉쭉쭉쭉. 멈춰. 앞으로. 거기 이제 obsidian 문, 상대방 기지 들어가는 곳. 왼쪽으로. 그렇지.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른쪽에 호수 있고, 기억해. 진정해봐! 진정해봐. 자, 거기 좀만 들어. 좀 더. 나, 자, 진정해, 진정해. 앞에 바로 호수가 있어요. 기억해요? 기억나요? 아, 야, 나, 씨. 저, 저거 필인데. 저거 또 이연패라니. 이연패라니. 아바타 바꿔. 아바타 바꾼다. 저쪽 방 가십시오. 제가, 제가 루시랑 하피비 갈게요.
여보세요?
안녕, 안녕, 너희들의 새 주인이란다. 자, 너네가 이제 내 조종을 따라야 돼.
뭐 하면 돼?
루시 여기.
티피 해줄래?
아, 팀 바꾼 거야?
음, 음. 자, 너와 여기.
나 이거 어딘지 어떻게 알아?
제, 괜찮아. 내가 나의 오더는 완벽하기 때문에. 아, 뭐야, 아마존. 티피도 안 해줬어. 자, 준비. 아! 야, 심플님이 아까 하피비 있던 자리에 있고, 루시가, 아, 그, 활주로가 너 있던 자리에 있어. 알지?
몰라.
아니, 모르는데?
너네, 너네 기지, 너네 기지.
그래, 우리 기지는 아는데, 우리, 우리가 있었던 위치는 모르지.
그리고 하피비가 아까 전에 활주로 자리에 있고,
그거, 그게 아니야.
날 믿어.
알았어, 알았어.
음, 콜라님 감사합니다. 자주 오세요. 자. 자, 누구 먼저 조종할까?
나 먼저.
오케이, 하피비 빠로 들고 뒤로 돌아. <laughs> 뒤로 돈 거야?
<laughs>
<laughs> 바로 들어, 바로 들어. 그래, 뒤로 돌아. 야. 반만 돌아.
저기, 저, 저 주위에서 빠른 소리 들리는데?
엄마?
잠시만, 있어, 루시 있어봐. 루시 오른쪽으로 틀어. 앞으로 가. 있다, 있다, 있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름 뭐야, 이름 보면, 이름 보면 달려가, 이름 보면 달려가. 이름 보면 잠시만, 루시야, 그렇지, 루시야, 그렇지. <laughs> 아, 이 새끼 개잘 써. 루시. 야, 이거 이쪽 팀이 하피비 앞으로 가.
앞으로?
어. 좀 마우스 왼쪽으로. 그렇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좀, 좀 봐. A, A, A. 왼쪽, 좀 더 왼쪽으로. 그렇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왼쪽으로 틀어, 왼쪽으로 틀어. 활주로 이름 보이지? 보여?
아니?
보여?
아니, 안 보여.
또 내 주위에서 빠른 소리 들리는데?
동그라미 눌러, 동그라미 눌러.
동그라미?
어.
이건가?
어, 어, 그렇지. 앞으로 쭉, 앞으로, 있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때려.
어, 보여, 보여, 보여!
오른쪽, 어, 그렇지, 그렇지. 아까 보였지? 앞으로 가.
보였어.
오, 바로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그렇지!
어딨지? 야! 뭐야, 어디야?
왼쪽, 왼쪽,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위에. 그렇지! 아! 이거, 이거 카드가 좋네, 카드가. 어? 이거 팀이 좋네, 팀이. 우리 팀으로 애초에 이길 수 없었어, 이거. 어? 우리 팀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었단 말이에요! 내가 명령 못한 게 아니었어요!
뭐야.
아바타서바이벌 두 번째. 우리 팀 심플님.
네.
예. 활주로씨.
어디?
여기, 여기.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거기 좀 숙여. 그렇지. 다음 위쪽에는 아마존이가 조정합니다.
어.
<laughs> 인사 똑바로 안 해?
에.
그렇, 그렇지. 다음 루시.
뭐?
그렇지. 하피비.
아.
어, 그렇지. 자, 준비! 아, 통화 따로 해야 되죠?
네.
네, 통화 끊을게. 제가 이거, 여기로 고고 이렇게 채팅 칠게요.
네.
끊어, 끊어. 우리 팀이 활주로랑 심플님. 자, 준비. 심플님 먼저 갈래요?
예.
오케이, 자, 준비. 그쪽 준비 되셨나요? 준비. 시작! 자, 심플님 A, A 눌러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어, 어, 문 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앞으로, 앞으로. 잠시만요. 앞으로, 앞으로. <clears throat> 잠깐, 하피비가 어딨지? 저기 있지. 있어봐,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거기 들어. 아니, 좀, 좀 숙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루시 앞에 루시 있다. 천천히 걸, 천천히 걸어가. 자, 빠르지, 계속해, 빠르지, 계속해. 좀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그렇지, 고고, 고고, 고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빼, 빼, 뒤로 빼, 빨리, 빨리, 뒤로 빼, 빨리, 뒤로 빼. 어, 어. 잠깐만. A, A, A 쭉 눌렀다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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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뒤로 빼, 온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A, 동그라미, 동그라미. 멈춰. 앞으로, 아, 있어봐. 앞으로, 앞에 있어. 앞에 이름 보여?
예.
때려, 때려, 때려. 있어, 있어. 피 오십, 루시 오십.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앞으로 쭉 가면서 때려. 앞으로 쭉 가면서 때려. 가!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야, 다, 다 죽여줄게, 다.
요구르트 크래프트의 활주로씨. 예, 예. 거기 좀 숙이고요. 앞으로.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멈춰. 왼, 왼쪽으로 돌려. 빨리빨리 왼쪽으로 돌려. 앞, 앞으로 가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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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오른쪽으로 꺾어. 더, 더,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그래, 뭐, 왼쪽으로, 왼쪽, 왼쪽으로 다시. 좀 더 왼쪽으로. 멈춰. 앞으로 가. 마우스 좀 숙이고. 오른쪽으로. 몸, 몸 틀어. 그렇지, 앞으로. 잠시만, 이 새끼 어디 갔어? 잠깐만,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숙여, 숙여. 왼쪽 봐, 온다, 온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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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